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익시그널의 김용민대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시장에서 상당히 뜨거웠던 종목이죠. 이 종목 자체가 거의 육십만 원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현재 낙폭이 상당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차전지 시장이 커질 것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아마 대다수의 투자자분들께서 부정하지 않을 텐데, 그렇다면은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상자, 상승 자체가 이번을 마지막으로 무너질 것인가, 아니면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가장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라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이 필수 공략 구간을 함께 공략해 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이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LG에너지솔루션이 육십만 원 가까이, 그냥 오십구만 팔천 원에서 지금 주가가 현재 사십오만 천 원까지 단기간 동안, 지금 월말부터 한 이 주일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한 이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가량의 낙폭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수 낙폭으로 인한 낙폭이다, 아니면은 너무 고평가돼서 상장됐기 때문에 주가가 제자리로 찾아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일단은 이 종목들 섹터가 아무리 좋더라도 결국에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일단 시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코스닥 기준으로는 단기 저점 구간이었던 팔백오십 포인트를 뚫고 내려와서 팔백삼십구 포인트까지 밀렸고요. 코스피 기준에서는 일월 말 저점 구간이었던 이천육백 포인트를 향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장 속에서 현재 종목군들이 번갈아 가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죠. 최근에는 이제 뭐 천연가스, 유가, 비료, 곡물, 알루, 알루미늄, 뭐 등등등, 구리 등등등 원자재들이 번갈아 가면서 올라갔고요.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뭐 엔에프티는 어떤가요? 아니면 오늘 많이 올랐던 이 싸이월드 관련주는 어떤가요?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엔에프티에 대해서는 사실 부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이 엔에프티 같은 경우에는 뭐 먹튀에 대한 이야기, 이천이십일 년도 엔에프티에 대한 먹튀 비중이 삼십칠 퍼센트, 그다음 가상화폐에 대한 범죄가 칠십칠억 달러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를 조금만 생각해보면은 예금하면은 이자가 삼 퍼센트인데 누가 엔에프티로 수십 프로의 이자를 준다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합리적으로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거에 맞춰서 속이고 먹튀하는 자들이 지금 문제가 있다. 즉 이러한 악재가 하나둘씩 모여서 종목군들과 그 섹터군들 자체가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기는 힘듭니다. 즉 지금은 엔에프티 섹터나 오늘 상한가 갔던 엔에이치엔 벅스, 물론 별개로 볼 필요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의 영향을 감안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LG에너지솔루션을 본다고 했을 때, 자, 엘지엔솔 반토막난 카뱅전철을 밟을까 라는 이슈가 지금 뉴스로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한 거는 사실 민폐매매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사실 밑으로 내려서 패시브 자금 자체가 약 이조 원으로 이월 구일부터 자금 유입이 시작될 전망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 삼조 육천오백억 원을 순매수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증시에 있는 수많은 일조가 넘는 금액을 순매수했다는 가정하에 다른 종목들에 대한 매도 물량이 나오겠죠. 즉 LG에너지솔루션도 주가가 낙폭이 나왔는데 시장 자체도 다른 종목군들도 매도 물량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증시의 약세가 여기에 연결돼서 떨어졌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분명히 감안이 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다면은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주가에 대한 상승률 자체가 가능성이 아예 없을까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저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삼 년 만에 흑자 전환, 작년 영업이익 칠천육백팔십오억, 역대 최대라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이 매출액도 전년 대비해서 사십이 퍼센트 늘었다는 이슈가 나왔고요. 영업이익은 이천이십팔 년도 이후에, 즉 이천이십일 년도에 처음으로 흑자가 돌아섰고요. 삼 년 만에 흑자로 돌아섰고요. 흑자 규모가 역대 최대다, 이런 이슈가 나왔죠. 근데 이차전지 섹터들 중에서 사실 많은 사람들께서 뭐 소재 관련주들이나 아니면은 뭐 장비 관련주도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차전지에 대한 몇 가지에 대한 내용들, 기업 리포트를 갖고 왔, 산업 리포트를 갖고 왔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국내 소재 산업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고평가입니다. 특히나 양극재, 음극재, 전해액, 분리막 모두 할 거 없이 한국이 중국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 평균값 자체가 기업 가치가 상당히 높다. 즉 시장이 돈이 들어와서 밀어 올렸던 주된 팩터가 소재 관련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실적 모멘텀이 나오더라도 주가를 끌어올리기에는 쉽지가 않고요. 그런 만큼 이차전지 섹터가 힘을 받고 주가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소재 관련주들은 먼저 한번 반영이 됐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연력, 여력 자체가 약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장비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시장에서 이차전지 섹터가 가장 강하게 움직인다고 했을 때 주목받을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이 LG에너지솔루션. 즉 여기에 대한 완성 업체들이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기준이 있었습니다. 바로 LG에너지솔루션의 시총이죠. 시가총액이 지금 백조가 넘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시가총액이 백조가 넘어요. 지금 이십오 퍼센트가 빠졌는데도 백조 넘습니다. 근데 지금 중국의 씨에이티엘, 전 세계에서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규모가 가장 큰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한 이백이십오조에서 이백삼십조 정도의 사이에 있습니다. 즉 지금 LG에너지솔루션과 씨에이티엘의 주가에 대한 기-, 기업의 점유율에 대한 차이나 앞으로 성장에 대한 차이 자체가 두 배 이상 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 기업의 가치 자체가 두 배 이상 차이가 난다는 것은 주가가 상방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사실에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다만 주의해야 되는 게 이미 엘지화학의 이 주가 속에 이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가치가 평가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즉, 이 엘지화학이 현재 가격대인 육십만 원대에서 큰 낙폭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엘지화학에 대한 주가 낙폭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다는 사실에 주목을 해야 되고요. 이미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엘지화학의 더블 카운팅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께서 이 주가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이 육십만 원, 즉 지금 가격부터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조금 안 되는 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의 주가 상승이 나오면은 overshooting이란 뜻이에요. 지금부터는 주가에 대한 낙폭이 지수의 반등 전까지는 계속 빠질 거예요. 빠지지 않더라도 횡보 구간을 만들 겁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구간은 지금 나왔던 거래대금을 뛰어넘는 한 이조에서 이 점 오조의 거래대금이 터지는 양봉 구간을 찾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 구간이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셔야 되는 가장 최저점 구간이고요. 그 구간부터 최고 높이는 오십오만 원 선까지만 오버슈팅이 나오더라도 단기 고점까지만 여러분들께서 보고 공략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사실 지금 당장 저점이 어디냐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 저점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지수가 어디까지 빠질지 우리가 예측할 수는 없으니까요. 다만 지금 당장 지수가 단기 저점 구간에 있고요. 종목들 에너지솔루션도 주가가 상장 이후에 바닥을 만들었던 특정한 사십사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구간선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 이후로는 큰 낙폭이 나오지 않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혹시 보유하고 계시거나 혹은 이 종목을 공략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만 원 언더 부분부터는 충분히 매수 포지션을 잡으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